안녕하세요. 퀸즈소잉 온라인 드레스 클래스입니다. 이번 시간 클래스 6편에서는 상의에 스커트를 붙이고 지퍼를 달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수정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페티코트에서 뒷중심 봉합 길이를 6cm로 수정하고서 클래스 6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페티코트 뒷중심 밑단에서 6cm를 표시한 다음 6cm 위로 박음질이 되어 있는 재봉실은 뜯어내고 6cm 지점에 올이 풀리지 않도록 재봉틀로 대박음질 해주세요. 1. 스커트 허리주름 잡는 방법. 겉감 페티코트 동일. 허리주름을 잡기 위해서 지난 시간에 스커트 겉감과 페티코트 허리 시접에 스티치 두 줄을 박아두었습니다. 이 허리 스티치에서 비딩실만 두 줄을 동시에 잡아당겨서 허리주름을 잡을 건데요. 일단 비딩실 두 줄을 동시에 당겨서 앞중심까지 적당히 주름을 모아준 다음 앞중심에서 옆선까지 14에서 15cm 길이로 맞추고 주름을 균등하게 모아서 잡아주세요. 그리고 또 옆선부터 뒷중심까지 14에서 15cm의 길이를 맞추고 주름을 균등하게 잡아줍니다. 뒷중심에 주름이 풀리지 않도록 저처럼 시침핀을 꽂고 비딩실을 3-4번 정도 휘감아주세요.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주름을 균등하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스커트 겉감 그리고 페티코트 허리 주름을 잡은 모양입니다. 이 스커트 겉감과 페티코트의 허리선을 겹쳐서 시침질하기. 겉감 스커트 뒷면을 앞으로 보이게 펼쳐두고 이 위에 페티코트 뒷면을 앞으로 보이게 하고서 앞중심, 옆선, 뒷중심을 서로 같은 위치로 맞춰서 포개주세요. 그런 다음 앞중심선 위치를 서로 잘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 고정하고 옆선도 맞춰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뒷중심은 제 손동작을 잘 봐주세요. 페티코트의 뒷중심 지퍼 시접선을 뒷면 방향으로 넘긴 다음 겉감 지퍼 재봉선에서 2.5cm 거리를 띄우고 허리선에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해줍니다. 겉감과 페티코트 허리선 전체에 주름을 골고루 잡아주면서 시침핀을 적당히 꽂아 고정한 다음 허리선 첫 스티치 선 바로 밑에 시침질을 해서 스커트 겉감과 페티코트를 하나로 고정해줍니다. 3. 상의에 안감 스커트 붙이는 방법.
우선 상의 허리 시접에 오버록 스티치를 치고 안감 스커트를 이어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상의 허리 시접에 오버록을 치는 공정 순서는 본인이 편한 대로 정하면 됩니다. 1. 상의가 재단 상태일 때 바로 오버록을 치거나 2. 상의를 만든 다음 오버록을 쳐도 됩니다. 3. 스커트를 상의에 이어 붙인 다음 스커트와 상의 허리 시접을 동시에 함께 오버록을 치기도 하지요. 그러면 상의 허리 시접에 올이 풀려 있는 것은 대충 가위로 잘라서 정돈을 해주고 오버록을 쳐주세요. 다음은 안감 스커트 겉면을 앞으로 보이게 하고 상의는 겉감 쪽을 앞으로 보이게 해서 영상에 보이는 방향이랑 똑같이 스커트 앞 중심에 맞춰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앞중심에서 상의 안감이랑 스커트 앞 중심이 겉면끼리 마주보게 같은 위치를 맞춘 다음 스커트 허리 시접을 상의 안감 시접 높이랑 똑같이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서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앞중심과 동일한 방법으로 옆선, 뒷중심도 상의랑 스커트 위치를 겉면끼리 마주보게 같은 위치를 맞춘 다음 허리 시접 높이를 똑같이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 고정해주세요. 허리선 전체에 균등하게 핀을 꽂아서 재봉할 준비를 해줍니다. 시침핀 채로 재봉이 어려운 분은 허리선에 시침질을 해주고 재봉하세요.
핀이 꽂혀 있는 채로 재봉할 때는 핀이 노루발 톱니바퀴를 지나치지 않게 바늘 바로 앞까지 와서 핀을 빼면서 박는 게 안전하고 재봉선이 예쁘게 박힙니다. 4. 상의에 겉감 스커트 붙이는 방법. 상의를 스커트에 달 때 상의 겉면을 스커트 어디에 맞춰서 다는지 헷갈려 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헷갈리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요. 스커트와 상의 허리 시접을 앞중심에서 겉면끼리 마주보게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영상을 잘 보고 따라와 주세요. 겉감 스커트를 페티코트 뒷면이 앞으로 보이게 두고 상의는 저처럼 겉면이 보이는 방향으로 들고서 스커트 앞중심에 상의 앞중심을 갖다 대고 시접이 겉면끼리 마주보게 한 다음 시접 높이를 똑같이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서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옆선도 겉면끼리 마주보게 한 다음 시접 높이를 똑같이 맞춰서 고정하고 뒷중심도 같은 방법으로 맞춰서 고정해 주세요. 이제 상의랑 스커트 허리폭을 정확히 맞춰서 허리 전체에 시침핀을 고정해주고 허리 재봉선에 시침질을 해서 안전하게 허리선을 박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바늘에 실을 끼워서 허리 재봉선에 좁은 간격으로 촘촘히 시침질을 해주세요. 실을 너무 당겨서 허리 사이즈가 줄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허리선을 박을 때 주의할 점은 노루발 밑에 스커트가 딸려 들어가서 같이 박히지 않도록 중간에 확인하면서 재봉해 주세요. 5. 콘솔 지퍼 다는 방법. 스커트 허리에 주름 스티치를 쳐두었던 실은 송곳으로 뽑아서 제거해주세요. 콘솔 지퍼를 다는 방법에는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제가 다는 방식과 다른 더 쉬운 방법을 알고 계시면 그 방법으로 달아도 되고, 여러분이 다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지퍼를 다는 방법을 배우고 연습을 해서 더 쉬운 방법으로 드레스 퀄리티에 걸맞은 지퍼를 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커트 볼륨감 때문에 평평한 곳에 다림질하기 많이 힘들어요. 이럴 때 우마 다리미판이 있으면 다림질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저처럼 안감이 겉으로 보이게 한 다음 우마 위에 씌워서 안감 스커트를 상의 쪽으로 넘기고 겉감 뒷면 지퍼 시접이 보이게 우마 위에 펼쳐주세요. 겉감만 지퍼 재봉선을 접어서 다림질을 해줍니다.
콘솔 지퍼도 지퍼를 벌려서 다려주세요. 콘솔 지퍼에 상의와 스커트 구간을 표시해주고 수용성 양면 테이프 붙이기. 드레스 뒷판 겉면을 앞으로 두고 지퍼는 손잡이가 있는 앞면에서 끝부분을 쥐고 뒤로 넘기면 이렇게 접히는 데가 있어요. 이곳을 접어서 상의 뒷목점 지퍼 위치에 갖다 대고 안감 쪽에서 볼 때 겉감이 0.2cm 정도 넘어와 보이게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허리선까지 지퍼와 상의 길이를 맞춘 다음 지퍼에 허리선을 표시해주고 다시 허리선에서 스커트까지 길이를 맞춰서 지퍼의 위치를 표시해주세요. 이번에는 반대쪽 지퍼에 같은 위치를 표시해줍니다. 이제 콘솔 지퍼 손잡이가 있는 앞면에 의료용 수용성 양면 테이프를 지퍼 가장자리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드레스 뒷판 겉면을 앞으로 두고서 테이프 뒷면에 종이를 떼어내고 지퍼 끝 부분을 뒤로 접어 넘겨서 상의 뒷목점에서 0.2cm 정도 아래에 맞춰서 안감 쪽에서 볼 때 겉감이 0.2cm 보이게 붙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허리선 위치랑 스커트에 정확히 맞춰서 붙이고 몸판 원단이랑 지퍼 사이에 틈이 벌어지지 않게 잘 맞춰서 붙이세요. 뒷면 지퍼 시접에 시침핀을 고정해주고 지퍼를 제대로 붙였는지 손잡이를 올려서 체크를 한번 해봅니다. 영상처럼 지퍼를 완전히 오픈해서 손잡이를 뒤로 빼내서 내려주세요.
겉감 콘솔 지퍼 재봉. 콘솔 지퍼를 재봉할 때 사용하는 노루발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요. 노루발 모양에 따라 지퍼를 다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이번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노루발은 이런 모양의 외발 노루발입니다. 이제 노루발 교체를 하고 지퍼 재봉을 시작하겠습니다. 뒷목선에서 아래로 0.1cm 내려온 지점부터 재봉을 시작하고 영상에서 점선을 표시한 간격에 맞춰서 재봉하세요. 허리 시접은 반드시 스커트 방향으로 내려서 재봉해야 합니다. 지퍼 끝 지점에서 대바퀴를 하고 재봉을 끝내주세요. 다음은 노루발을 왼쪽으로 바꾸고 방금 전과 같은 방법으로 목선에서 0.2cm 내려온 지점부터 재봉을 시작합니다. 안감 콘솔 지퍼 재봉. 이제 양면 테이프를 제거해주세요. 네크라인의 지퍼 끝 처리 방법은 영상처럼 아래로 15도 각도로 접어 넘깁니다. 그리고 안감을 넘겨서 포개주세요. 네크라인의 시접은 안감 쪽 방향으로 넘어가 있어야 하고요. 네크라인부터 지퍼 시접은 움직이지 않도록 시침핀을 먼저 고정하고 허리선의 안감과 겉감 위치를 정확히 맞춰서 시침핀을 고정한 다음 겉감, 안감 시접폭을 정확히 일치되게 맞추고 적당히 시침핀을 꽂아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스커트 쪽 지퍼 끝 지점에 안감, 겉감 길이를 정확히 맞추고 시접폭도 일치되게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먼저 재봉을 끝낸 겉감 지퍼 재봉선에서 1에서 2mm 간격을 띄우고 재봉해주세요. 스커트 부피가 너무 커서 이번에는 겉감 지퍼 재봉 때처럼 노루발 방향을 바꾸지 않고 대신에 드레스 방향을 반대로 돌려서 아래쪽부터 재봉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커트 안쪽에 길게 남아있는 지퍼를 3, 4번 대바퀴 하고서 짧게 잘라냅니다. 지퍼 손잡이를 구멍 사이로 빼내서 지퍼를 올려주세요.
네크라인 좌우 높이가 같고 허리선도 좌우 위치가 일치되어야 지퍼가 예쁘게 잘 달린 것입니다. 스팀만 품어내서 드레스 전체에 열팬 자국을 없애고 그리고 안감 지퍼 부위를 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드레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클래스 7편에서는 스커트 허리 시접을 시침질해주고 모티브 레이스를 붙이는 과정과 리본을 만들어서 허리에 탈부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클래스 7편이 업로드 되기까지 기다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